안녕하세요. 꿀물하우스입니다. 저희 여기 레드앤그린 꽃이 폈어요. 이렇게 우리 꿀물하우스는 지금 다른 꽃들은 볼 수가 없고 유난히 볼 수 있는 꽃, 레드앤그린 꽃, 제가 며칠 전에 쇼츠에서 보여드렸죠? 아니 얘가 몇 달 전부터, 진짜 말 그대로 몇 달 전부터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얘를 뽑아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그냥 놔둬봤어요. 그랬더니 아니 얘가 이렇게 꽃을 펴요. 이거 보세요. 얘 혼자 유독 바위솔이 겨울에 꽃이 피네요. 아, 진짜 신기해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얘도 있어요. 아니 다른 꽃들은, 다른 바위솔들은 여름? 봄인가? 하여튼 시기적으로 지금 필 때는 아닌데 이렇게 꽃몽오리가 진작부터 폈어요. 얘는 한 두 달도 넘었어요. 꽃몽오리가 생긴 게. 그래서 뭐가 잘못됐나 보다 했어요. 근데 이 바위솔 키우면서 레드앤그린은 올해 처음으로 폈어요. 그래서 얘가 잘못됐나 보다 했더니 아니 겨울에 이렇게 꽃이 펴주네요. 아, 진짜 신기하죠? 같은 꽃이라도 겨울에 이렇게 펴주니까 신기할 뿐이네요. 이게 레드앤그린 꽃이에요. 아, 진짜 겨울에 또 우리 집에서 홍천에서 꽃을 핀 걸 보다니 참. 다른 꽃들 다 시들어가지고 용담꽃도 지금 얼어가지고 얼음땡 됐는데 얘는 또 얼음땡도 안 돼요. 정말 신기합니다. 살다 살다 홍천에 살다 살다 처음 보네요. 이렇게 꽃이 피어주고 있다니. 자, 이게 레드앤그린인데요. 지금 레드앤그린 여기서 키운 지 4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레드앤그린이요. 맨날 조그만 애들만 있는데 작년 아니 올해지요. 올해부터 이렇게 크게 생기기 시작하더니 이 큰 것들은 이상하게 변화가 돼 있고 요 세 개에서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아, 여기서 자구도 엄청 많이 내줬고요. 얘는 아주 끄떡 없어요. 사계절 영하 25도가 돼도 눈비가 많이 와도 여기 눈이 쌓여요. 여기에 처마 밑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아있어 갖고 꽃도 피고 아주 신기합니다. 아, 쟤네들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가 지켜줘서 그러나. 아무튼 이렇게 살아주고 있고요. 이걸 토대로 해서 다른 바위솔 보여드릴게요. 자, 이 몽골 바위솔 백두삼이라고도 하고, 얘는 이제 마사토하고 색깔이 같아졌어요. 얘는 완전히 잠자러 들어갔어요. 뭐가 뭔지 모르겠죠? 얘네들 마사토하고 뽀송뽀송하게 털 달린 애들. 얘는 아니고, 털 달린 애들이 몽골 바위솔인데요. 이 철망이 뭐냐면 고양이가 앉아버려요. 저렇게 마사토하고 색깔이 똑같으니까. 그래서 사계절 그냥 꽂아 놓는답니다. 지금은 참 미워요. 지금부터 이제 내년 봄 될 때까지 미워도 그냥 이렇게 꽂아 놓는답니다. 뽑아낼 수도 없고. 자, 이렇게 놔두고요. 자, 그렇게 이쁘던 브론즈. 자, 브론즈는 여기보다 더 까맣게, 아주 까마울 정도로 색깔이 변한답니다. 그렇게 이쁘던 브론즈. 자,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뻐요. 자, 아직까지는 이쁜데, 자, 색깔이 이제 더욱더 이제 밤색으로, 진한 밤색으로 변할 거예요. 지금 이제 햇빛이 나니까는 좀 색깔이 이제 반사돼 가지고 이뻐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된답니다. 아, 이뻐요. 그래도 참말로 이뻐요. 이쁘답니다. 이쁘죠? 이 바위솔 키우는 맛이 참 좋아요. 이 사계절 변화되는 모습이 다른 거하고 달라요. 자, 그리고 여기 벨벳이라고 하는 거, 얘는 아직 잠자러 안 들어갔고요. 얘는 이제 더 오그라들면, 오그라들어서 털이 보송보송해요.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털이 생기면서 마치 우리 옷감 벨벳처럼 뽀송뽀송해져요. 그래서 벨벳이란 이름이 생기나 봐요. 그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빅슬리피라고 하는 애, 얘는 지난 가을부터 자구를 더 많이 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얘는 가을에 자구를 많이 내주는 애들. 이 바위솔들이요, 봄에 자구를 내주는 애들이 있고요, 여름에 자구를 내주는 애들이 있고, 이렇게 겨울에 자구를 내주는 애들이 있네요.
아, 얘는 또 이렇게 겨울에 자구를, 가을부터 자구를 내줘갖고 겨울에 이렇게 커진 튼튼해진 애들. 쟤하고 얘는 겨울에 자구를 내주는 애들. 아, 신기하죠? 자, 그 옆에 이제 얘네들 솔방울 바위솔. 자, 솔방울 바위솔들은 이렇게 햇빛을 많이 바라본 쪽은 색깔이 진하게 물들었고요. 아이고, 햇빛을 덜 본 애들은 색깔이 덜 들었어요. 저쪽은 요 바위 돌멩이죠. 바위 같은 돌멩이가 들은 애들은 색깔이 안 들었어요. 자, 이렇게 물들어 있는 솔방울 바위솔 바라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물들어 있죠. 이게 솔방울 바위솔이에요. 참 이뻐요. 아, 진짜 이뻐요. 아, 뭐 이쁘다는 말 외에는 뭐 크게 뭐 할 얘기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 백해 오디띠라는 애는, 얘는 매력은 없는데, 아, 그래도 얘는 꽃핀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긴 한데 그냥 꼬불꼬불 거린다는 게 매력이라면 매력이랄까? 그냥 구색 갖춰진 애. 매력은 없는데 그게 매력인가 봐요. <laughs> 그리고 저거 삼색비라는 애는 봄 되면 세 가지 색깔을 나타내주고 있는 애들. 그리고 얘는 블랙탑 이렇게 있고요. 저희 집 여기가 이렇게 이제 햇빛이 드리워지네요. 그리고 여기 밑에 요 틈새 사이로 부직포를 깔아놨는데 저 틈새 사이로 제가 이제 그 맨드라미를 이제 제가 이제 봄에 여름에 심어줬잖아요. 그랬는데 그 사이에 또 제가 봄에 요런데 요 이파리는 뭐냐면 봄에 이제 꽃피라고 제가 이름이 노란색 꽃 피는 거, 아, 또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노란색 꽃 피는 하여튼 생각이 안 나요. 노란색 꽃 피는 것 있어요. 꽃 피는 거. <laughs> 하여튼 그걸 심어놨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생각이 안 나는 <laughs> 아, 미치겠네. <laughs> 하여튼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꿀물하우스 또 보여드리고 제가 이름 생각나면 편집할 때 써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꿀물하우스 보여드린답니다. 감사합니다.